네, 안녕하세요. 서네떡입니다. 자, 오늘도 네, 똥겜 유저님과 삼 점 네, 테스트 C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어저께 제가 너무 어, 헤비 탱크를 모으지 않고 쳐들어갔던 거에 대해서 좀 문제가 많았다고 판단이 되고요. 이번엔 좀 전략을 좀 다르게 해서 똥겜님과 함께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호미닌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업그레이드가 좀 나뉘어져 있다는 게 문제인데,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대기 중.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그렇다고 코만도를 쓰기에도 참 애매모호하죠.
엔지니어 생산 완료.
이번엔 한번 bionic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작업 개시. 지시 대기 중.
Bionic 밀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요.
전기능 이상 없음.
Bionic tech 한번 타볼게요, 이번에는. 네, 아까 어, 패치 내역을 봤는데 리커리티가 그 바이러스가 버프가 됐고, 예, 리커리티 바이러스 버프가 됐어서 그거 한번 써보려고요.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Yes Commander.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작업 진행합니다.
그러면서 드랍하면서 나중에 탱크 모으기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전기능 이상 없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Two barrack 가겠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개시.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개시. 데이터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실행. Operation 정상 가동. 오퍼레이션 정상 가동.
너무 부끄러운 경기력을 보여드려서 방송 키기가 참 부끄럽습니다.
Yes Commander. 지시 대기 중.
제가 그래서 제 플레이는 엔간하면 안 보여드리려고 이제 하는데, 아트록스라는 자체가 굉장히 희귀한 게임이라서 하는 사람이 별로 없네요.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작업 진행합니다. 지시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Yes Commander.
네. 그래서 일단은
실행하겠습니다.
제가 플레이를 해서 멋진 경기력으로 재밌게
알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어, 시티포텍 빠른데?
작업 진행합니다.
Two barrack인 거 확인을 하셨어요?
알겠습니다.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아, 이거 뭐야.
지시 대기 중.
일단 전략을 좀 까발려진 느낌.
지시 대기 중. 작업 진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개시.
화이어가 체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작업 대기 중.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작업 데이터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개시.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전방을 살펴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부 쓸어버리겠어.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개시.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각 대원
와, 이거
아군이
전투 대응으로.
뭐야? 파이어 탱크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파이어 탱크가 미쳤는데?
전방을 살펴라.
미온이 부족합니다.
빨리 움직여. 전방을 살펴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그렇다고 private도 후달리는 건 아니거든요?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아, 이거 초반에 하나 타워 갖고 시작을 해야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음흠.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빨리 움직여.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지루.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투 개시할까요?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작업 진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코크를 너무 막 빨리 올렸나 제가?
Operation 정상 가동.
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빨리 움직여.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조금만 더 먹어볼까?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개시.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대기 중. 명령 실행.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빨리 움직여. 전방을 살펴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방을 살펴라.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전방을 살펴라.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개시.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하우스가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실시. 수리가 필요합니까? 전기능 이상 없음.
전투 개시할까요?
Operation 정상 가동. 알겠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실행. 작업 실시.
쿼크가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방을 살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미온이
용력이 왜 이렇게 없지?
공격 준비 완료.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임무 수행 준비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작업
업그레이드 가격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굉장히 싸네요.
작업 실시.
미온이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위치 보고합니다. 작전 계획은 작전 개시. 코만도 명령 실행. 위치 보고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지루.
작전 투입 준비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엔지니어 생산 완료.
반응은 하셨네요.
임무 수행 준비 완료.
전투 개시할까요? 쓸어버리겠어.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쓸어버리겠어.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방을 살펴라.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전투 개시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오, 제가 이겼어요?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전부 쓸어버리겠어.
와, 이겼어.
쓸어버리겠어.
야, 이거 첫 판은 기분 좋게 제가 이겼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이걸 또 이기네. 첫 세트 제가 가져가고요.
초반에 무리하지 않고 쿼크를, 쿼크를 굳이 빨리 가져가지 말아야겠네요. 네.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레오파드는 중형이라서 코만도가 폭발형이라서 백 퍼센트가 아니거든요, 데미지가. 음. 두 번째 경기는 인텔리언으로 하시네요. 코만도를 살짝 섞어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인텔리언은 이제 맹글러가 대형 유닛이라서 코만도가 굉장히 효과적이거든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bionic 실험을 좀 해봐야겠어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대기 중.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 아트록스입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예. 여기다가 붙여. 이 건물 짓는 것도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인공지능이 길 찾기가 조금 후달려가지고 가는 길목에다가 건물을 지으면 안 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전기능 이상 없음.
그래서 좀 생각을 하고 게임을 해야 돼요.
실행하겠습니다.
상당히 고전 게임이죠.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클라우드를 좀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할 생각이에요, 지금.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진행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데이터 수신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Yes Commander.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리가 필요합니까? 지시 대기 중. 알겠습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실행. 작업 대기 중.
barrack이 백이십오 원이구나. 백오십 원인 줄 알았는데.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각선인가? 오, 이번에는 네, 한 시, 다섯 시 구도는 아니에요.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작업 개시. 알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대각선인가요?
공격 준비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개시.
미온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지루. 빨리 움직여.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와, 씨, 이거 뭐 히키 이속이 왜 이렇게 빨라?
빨리 움직여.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작업 개시. 작업 대기 중. 명령 실행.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실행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건물을 지으면 지을수록 그 저기 뭐야 인구수가 자동으로 늘어난다고 들었어요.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이 건물 짓기가 좀 빡세가지고 포석으로 이제 이 배럭을 지어도 인구수가 올라가는 걸로 패치가 되었더라고요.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 실행.
업그레이드 두 개 박아놓겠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명령 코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아, 오시나 보네요.
작업 개시.
지루.
언덕 위에서 싸워요.
미온이 부족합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방을 살펴라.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지시 대기 중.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지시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지루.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개시. Yes, Commander.
작업 개시.
지루하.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미온이 부족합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방을 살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와, 이거 뭐야?
빨리 움직여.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Operation 정상 가동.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알겠습니다. 작업 개시. 명령 실행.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알겠습니다. 명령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전투 개시할까요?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빨리 움직여. 전부 쓸어버리겠어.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공격 준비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지루하.
생프라로 그냥 대결하면 안 되나 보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이 사거리업이 돼 있군요.
빨리 움직여. 전부 쓸어버리겠어.
지시 대기 중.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Yes, Commander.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개시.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지루하. 전방을 살펴라.
알겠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실행.
공격 준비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전투 개시할까요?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전부 쓸어버리겠어.
쿼크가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전부 쓸어버리겠어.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빨리 움직여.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쓸어버리겠어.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어그로 끌리면 안 됩니다. 어그로 끌리면 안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 지루. 빨리 움직여.
가자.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이봐, 불이 필요한가?
전부 쓸어버리겠어. 전방을 살펴라. 전부 쓸어버리겠어. 공격 준비 완료.
협곡에서 싸워야 돼. 협곡에서.
전부 쓸어버리겠어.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작업 실시. 엔지니어 생산 완료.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지루.
쿼크가 부족합니다.
전방을 살펴라.
누구든 상관없어.
전투 개시할까요?
거슬리는군. 이봐, 불이 필요한가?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이봐, 불이 필요한가? 누구든 상관없어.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실시. 엔지니어 생산 완료.
어디를 태워줄까?
공격 준비 완료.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빨리 움직여.
쿼크가 부족합니다.
작업 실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누구든 상관없어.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시할까요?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전방을 살펴라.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이봐, 불이 필요한가?
빨리 움직여. 전투 개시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
모두 처리해주지. 가자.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지루하고 전부 쓸어버리겠어. 전투 개시할까요? 전부 쓸어버리겠어.
알겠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좀 멀티를
명령 실행.
미온이 부족합니다.
먹었는가 모르겠네.
지루하고 전부 쓸어버리겠어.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루하고 빨리 움직여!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방을 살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하우스가 부족, 쿼크가 부족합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작전 개시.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지역 확인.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빨리 움직여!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방을 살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런 진짜 많다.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데이터 수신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미온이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지루하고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실행. 명령 대기 중. Yes Commander. 작업 진행합니다.
경계하라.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코만도 명령 실행.
작업 대기 중.
작전 투입 준비 완료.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엔지니어 생산 완료.
내 위력을 보여주마. 전투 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초토화시켜주마.
야, 이걸 지네? 아, 바이오닉이 좀 에바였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준비 완료.